상자.
어, 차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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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차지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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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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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지, 하이퍼 차지.
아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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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아우, 어, 오, 오, 어, 피할 순 있네.
하이퍼 차지. 아니, 하이퍼 차지, 아니, 차지.
어제 이 상황이었으면 죽었는데.
오. 다음 반갑습니다. 오늘은 쿠무탑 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.
네, 이번 업데이트로 레이드 오 단계가 나왔죠.
네.
해보니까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거를 어렵게 느끼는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. 그래서 오늘 공지가 왔는데 레이드 난이도 조정을 했습니다.
네.
자, 여기 보면은 캡토르 추격 샷건 패턴 시 캡토르의 이동 속도가 감소했습니다.
어.
이게 진짜 피하기가 너무 어려웠어, 그지? 샷건 범위 한번 들어오면 이걸 못 벗어나고 계속 맞더라고.
음.
얘가 따라오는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. 그래서 이거 이동 속도를 감소시켰네요.
이거는 모든 단계에 공통 적용.
음, 맞아. 그리고 이제 중간 보스 두 마리 나올 때 작은 햄스터가 출현하지 않도록 수정했습니다. 이렇게 됐는데, 그런데 아까 우리가 해보니까 작은 햄스터들 나오던데?
음. 그게 전에 거 할 때 계속 꾸준히 나와.
음. 아, 문 열고.
<clears throat> 근데 그게 우리 그, 그거 보고 있을 때 조금 나오는 게 아닐까.
어. 아, 더 이상 문 열고 나오는 건 없다는 건가? 어, 어, 일단 요것도 해보죠.
그럴 것 같아.
그리고 회오리 개수를 네 개에서 세 개로 줄였습니다.
이거 오 단계.
음, 오 단계만 적용되는 건데, 이게 진짜 회오리가 너무 어려웠어.
음.
회오리 데미지도 엄청 셌고 네 개니까 피하기도 어려웠고, 제일 어려웠던 회오리 개수를 하나 줄였네요.
<clears throat>
이러면은, 이러니까 조금 더 쉬워지더라고. 자, 그러면은 레이드를 한번 해볼게요. 어제는 해봤을 때 못 넘기는 판도 많았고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었는데, 오늘은 몇 판 해봤는데 조금 더 쉬워진 것 같기도 하고.
음.
<laughs> 그러면 레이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작했습니다. 아이고.
뾰.
자, 크림소다, 다크초코.
빔, 빔, 빔.
<laughs> 약간 요건 있지로.
근데 둘 다 그거야, 랭커.
어, 아, 그래? 오.
랭커인가, 저게? 랭커 표시인지 그렇게 확실하지 않은데 아무튼 랭커겠지?
자, 첫 번째 보스, 음, <laughs> 어, 어, 첫 번째 보스는 달라진 거 없고요. 오, 다크초코. 딜이 잘 들어갔는데?
지금 계속 또 문 열고 지금 방금 나온다고 표시가 떴었거든?
오케이. 음, 어, 애들 나왔어. 어, 어.
네 마리?
아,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안 나온다는 건가?
<clears throat> 응.
자, 중간 보스 두 마리 나왔고, 애들 나왔는데?
지금 네 마리 지금 나오지? 네 마리, 네 마리.
<laughs>
아닌데, 여섯 마리인데?
그래?
<clears throat> 아, 왜 이렇게 안 부딪히나, 얘.
어, 부딪혀!
안 돼! 아이. 아, 그냥 그 잡목 잡으면서 이거 한번 쓰지 뭐.
어, 어, 이거 부딪힐 것 같은데 돌면, 아, 자, 잠깐만, 잠깐만.
어.
오. 어, 한 마리 잡았고요.
그냥 딜로 잡았어?
어, 그러네. 어, 두 번째 보스 잡았고.
어, 딜 세다.
지금 같이 들어오신 분들이 데미지가 세네.
응. <clears throat>
어, 그리고 잘하네.
나는 구석에 혼자.
<laughs> 자, 이제 세 번째 phase. 이제 보스 나옵니다.
오케이.
얘는 이제 샷건 그때 이동 속도가 감소됐다는 거지.
지금. 응.
음.
어, 또 햄스터.
그리고 확실히 회오리가 하나 줄어드니까 확실히 쉬워졌어.
응.
<laughs> 네 개 때는 진짜 회오리 정신없었는데.
그니까.
어, 벌써 선인장?
여기. 난가? 아닌가?
어, 아빠인데, 아빠인데?
아빠다, 아빠다, 아빠다.
어, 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박나? 오케이.
생각보다 범위가 넓어.
여기 박으면 바로 쓴다.
오케이. 아, 너무 멀리 썼는데?
아이고!
아, 야, 야, 회오리. 회오리 데미지 봐.
나 선인장에 튕겨 나갔어.
어, 요거 샷건 쓸 때? 아, 아, 한 번만 쐈구나. 회오리 줄어든 게 제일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. 회오리가 좀 덜 신경 쓰여.
<clears throat> 응, 응.
회오리 범위는 짜, 안 작아졌는가?
뭔가 작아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.
<laughs> 그런가? 어제는,
어, 야, 일로 와. 나 반죽해서 해야 돼.
어제는 회오리가 잘 부딪히고 데미지도 굉장히 셌던 것 같은데. 어, 이거, 이거 샷건 아닌가?
마지막 이거 <clears throat> 쓰자.
<laughs> 궁 쓰고. 오케이. 오, 좀 쉽게 잡았다.
응.
들어오신 분들이 잘한 것 같은데. 자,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.
오, 소다.
오우, <laughs> 크림소다가 여전히 많이 나오네요.
이게 전에 계속 올려준 사람이 많아서 음, 올려놨는데 다른 거, 다른 딜러 안 올려놓고 크림소다만 엄청 올려놓은 사람들이 많아.
음, 어, 그치. 음. 이게 원래 사-, 사람들이 딜러 먼저 올리잖아.
응.
그러니까 뭐 서포터나 이런 거는 좀 덜 올리니까 그게 아마 사만이 안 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.
응.
딜러, 딜러 외에는.
근데 난 지금 딜러 웬데 <laughs>
<laughs> 어, 잘 올렸지.
꽤 좀 올리면
락스타가 지금 올리기 어려우니까.
픽업이 아니고.
어, 픽업이면 그래도 막 뽑으면 되는데.
그래도 얘가 삼성인가?
자, 오케이. 음?
어, 삼성이야.
어, 삼성, 삼성까지 잘 올려놓은 거지.
아티팩트 삼성이야.
음. 지금 어쨌든 가장 좋은 거는 락스타야.
오, 부딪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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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딪혀.
이쪽으로 오세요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어, 이, 어, 이쪽으로.
오, 와, 에이.
아, 안 왔어? 아, 이거 여, 부딪히는 거는 여전히 어렵네요.
아, 무조건 된다.
어, 그러게. 아까는 좀 무조건 부딪히는 것 같았는데 아까는 사람들이 잘했나봐.
응.
어, 부딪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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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딪혀.
에에에에.
<laughs> 그냥 잡아버리고요.
아니, 잘 되는 건 무슨. <laughs> 더 안 되는 것 같은데.
오케이. 그러네. 얘들 안 나오네. 작은 햄스터 있잖아.
응.
지금 아, 하나도 없네.
응, 다 잡아버리니까 없어.
추가로, 추가로 더 안 나오는 건가 보다.
응, 초반에 한번 나오고.
어, 초반에 한 무리, 한 무리 정도 나오고. 오케이. 다시 나오고요. 아야야야. 통 부딪, 통 맞았다.
아, 캡톨 엉덩이 깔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
<laughs> 네, 어이구.
<clears throat> 무겁습니다.
혹시 있어? 아, 깔았어? 오케이. 선인장 빨리 들, 아우, 빠지고요.
햄스터도 생각보다 우리를 골치 아프게 해.
오케이, 선인장. 어, 맞아. 누구냐? 크림소다?
오케이.
자, 됐고. 오케이, 어, 게이지 찾고.
<clears throat>
오케이, 잘했다.
나 없다.
자, 이렇게 크림소다로 들어온 건 괜찮아.
응.
근데 이거 패턴을 아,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, 하는 방법 모르고 들어오면 좀 힘들어.
오, 찼다.
피하고, 오, 샷건, 샷건, 오, 샷건일 때 확실히 느리네.
응.
되게 천천히 움직인다. <laughs>
진짜 거북이.
그러니까 대시 없이도 피할 수 있을 정도로 느립니다. 어, 근데 확실히 좀 느리다, 딜이. <laughs> 크림소다가 있어가지고. 어우, 선인, 에, 뭐야, 회오리. 오케이, 여기서 끝내자.
가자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오, 차지 기술할 때 엄청 많이.
어, 오, 어, 오, 되네. 자, 크림소다 두, 두 명 있어도 가능합니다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이번에 크림소다가 사만이고 레몬제스트도 사만이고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네요.
가봅시다. 응. 아빠 오만이고 나 사만.
어, 근데 어쨌든 전투력보다는 어떻게 잘하냐, 할 줄 아냐, 그거는 잘 할 줄 알면 넘길 수 있고요.
응. 근데 막 사만 막 십칠 막 이렇게 해서 겨우겨우 들어왔어.
<laughs> 어, 어, <laughs> 어, 어.
그래도 방법만 유튜브로 보고 다 숙지했어. 그러면 괜찮아.
근데 지금 괜찮은데?
응.
첫 번째 보스는 꽤 빨리 잡은 것 같아.
응.
자, 이거 부딪히기, 부딪히기, 부딪히기.
오, 부딪혀. 부딪히기 잘해야 돼.
오, 와, 왔는데? 아, 아, 크림소다 나는.
아,
아, 이거, 와, 이거 너무 안 부딪힌다.
안 돼.
<laughs>
그냥 써. 안 부딪히면 그냥 쓰는 게 나아.
어, 그치. 아, 이거 들어왔었어야 했는데. 나머, 나머지도 여기다 쓰고. 오, 진짜 확실히 회오리가 덜 부담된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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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
아, 돌면서 왜 자꾸 나를, 나를, 나를 갈아버리려고. 선인장.
아직 요거 차지 쓰는 게 조금 안 익숙하네. 가득 찼는데 <laughs> 평타 때리고 있어. 봐. 오케이, 두, 잡았고. 마지막 보스 엉덩이 깔린다, 조심해. 아, 아직 아니구나.
응.
<laughs> 자, 보스 어, 피하시고 차지 한번 넣고
응. 오케이.
궁.
오케이. 어, 선인장인가 바로? 오, 빠르다.
내가 이거 쓰니까.
어, 역시 공격력보다는 다들 할 줄 아니까 좀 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.
오케이. 이쪽으로 와.
어, 좀, 좀, 오케이.
너네 쿨타임이 안 돌아!
어, 아직 쿨 타임 안 됐어? 아, 일단 한번 쓰고.
이, 일, 비.
아, 그래? 오케이. 오, 쭉쭉쭉쭉쭉쭉.
아빠 궁.
어. 이거 다 쓰고 공 쓰는 게 나아. 그래야 게이지 또 차거든. 아, 아, 선인장.
어, 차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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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차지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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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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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지, 하이퍼 차지.
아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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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아우, 어, 오, 오, 어, 피할 순 있네.
하이퍼 차지. 아니, 하이퍼 차지, 아니, 차지.
어제 이 상황이었으면 죽었는데.
오. 음.
아, 궁, 궁, 궁 있어? 몇 초야?
어, 이, 일, 쓴다!
어, 써.
응.
쓰면은 차지. 오, 줄어든 거.
오, 오, 와.
오, 죽었구요.
이게, 이게 진짜 하이퍼 차지 아닐까?
아빠 죽었구요. <laughs>
진짜 센데.
아니, 아빠 죽었어, 마지막에. 자, 코코 한번 보자, 코코.
음. 코코, 코코.
코코, 코코 잘 나온다며. 코코 잘 나, 코코 안 나오는데?
후잉.
<laughs>
하, 하하하.
아, 푸른 게이지 다 채울 것 같은데, 아빠?
에이구.
<laughs>
푸른 게이지. 축복 아니었어?
아니야. 사, 사천칠백까지 채웠다.
너 지금 칠백구십육.
음. 자, 이렇게 오늘 레이드 난이도 조정을 하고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어제보다는 조금 더 편해진 것 같네요. 제일 큰 거는 회오리 하나가 줄어든 거.
응.
그래서 회오리가 좀 덜 신경 쓰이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캑토르가 샷건 쓸 때 어제는 대시 아니면 못 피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달리면서도 좀 피할 수 있다는 거.
응.
전반적으로 조금 쉬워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그럼 남바.
안녕.